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오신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4절 한 절 말씀이에요. 한 절이니까 같이 한 목소리로 두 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믿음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믿음이 뭘까요? 지금으로부터 약 2000년 전에 저 멀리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에 예수라는 인물이 살았고, 그분이 스스로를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고 주장했다가 이스라엘을 통치하던, 당시 이스라엘 통치하던 로마 당국의 억울한 고발을 당해서 십자가형에 처해지고 이후에 사흘 만에 부활했다고 전해지며 그분의 제자들이 이 같은 사실을 온 세상에 다니면서 전파하여 오늘날의 기독교가 되었다. 우리나라에도 약 140여 년 전에 기독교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이 복음을 전하였고 교회들이 세워졌으며 오늘날 우리는 그 열매인 교회에 와서 앉아있는 것이다. 자, 이 내용은 예수님에 관해서 아주 건조하게 객관적으로 기술한 내용입니다. 교과서에 나올 만한 내용이겠죠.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사실로 받아들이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거짓이라고 혹은 전설이라고 지어낸 이야기라고 치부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같은 사실의 내용을 진짜라고 옳다고 맞다고 인정하는 것이 믿음일까요? 이 정도를 가지고 우리는 믿음이라고 말할 수 없죠. 역사 속 이야기를 단지 사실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믿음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럼 믿음은 뭐냐? 분명한 사실에 근거를 하고 있지만 그 사실을 그냥 머릿속 관념으로만 이해하고 그렇다라고 인정하는 정도가 아니라 거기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가야 되죠. 지적인 이해와 동의만으로 우리의 믿음은 완성될 수 없어요. 그럼 믿음에는 뭐가 더 필요하느냐? 예수님에 관한 이 사실이 우리의 머릿속으로 이해되고 또 이것이 우리 안에 확신이 되어지며 우리의 마음에서는 이 사실로 말미암은 감동과 은혜가 마음 깊이 느껴지고 깨달아져서 이게 우리의 삶의 영역 속으로 번져나가 우리의 삶의 행실의 변화까지 이어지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위 전인격이라고 얘기하는 지정의, 여기에 변화가 일어나야지 그게 비로소 올바른 믿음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믿음의 내용에 있어서 믿는다라고 했을 때 그 내용은, 그 사실의 내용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내용들이 포함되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는 모두 죄인이다. 우리 인간은 모두 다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고 우리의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는 없다. 이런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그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자신의 메시아 되심과 그리고 우리들도 장차 그분처럼 완전한 육체로 부활할 것을 우리로 하여금 보여주셨다. 그러니까 부활의 첫 열매라고 얘기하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셨고 대신에 성령님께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오늘날 우리 안에 내주하여 계시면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가르침을 가르쳐 주시고 또 깨닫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고 또 그렇게 살 수 있는 힘을 주신다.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지만 언젠가는 승천하실 때 약속하신 그대로 이 땅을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영원히 구원하시기 위하여 다시 오실 것이다. 자, 이게 우리가 믿는 믿음의 내용이에요. 물론 더 깊이 들어가면 더 이렇게 다양한 디테일들이 나오겠지만 여튼 가장 분명하고 확실한 것은 무엇이냐? 예수님이 누구신가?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동시에 우리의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바로 요 사실에 근거해서 거기에서 확장되어 우리의 마음으로 느끼고 우리의 행위로 이것이 드러나는 거예요. 지적으로 받아들이고 이해할 뿐만 아니라 정서적으로 여기에 반응하여서 그 반응이라고 하는 것은 감사나 기쁨이나 혹은 내 죄에 대한 애통함이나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한 후회나 이런 것들이 다 담겨져 있는 정서적인 부분이겠죠. 나아가 우리의 삶의 방향성과 방식까지도 다 예수님 안에서 변화되는 것. 그래서 흔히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겉사람과 속사람이 변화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겉으로나 안으로나 모든 것이 다 변해요. 갈라디아서 보면은 바울이 이런 편지를 썼습니다. 이런 내용을 편지했는데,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 진짜 바울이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까? 의미상 그렇다라는 거예요. 내가 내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처럼 나의 옛사람은 죽었고 이제 나는 새 사람으로 살았는데 어떻게 사느냐? 나를 위하여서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 산다라는 거죠.
이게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인생 전체에 예수 그리스도가 영향을 미치고 놀라운 변화가 발생하는 거. 자, 그럼 뒤집어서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믿는 인생에 별다른 변화가 없다라고 한다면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우리는 문제의식을 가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믿음에 뭔가 문제가 있구나. 히틀러 시대에 독일 루터교회 목사님으로서 또 위대한 신학자로서 디트리히 본회퍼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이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교회나 성도들 사이에서 믿음을 고백하는 일은 차라리 쉽습니다. 그러나 매일의 삶 속에서 순간순간 결단의 기로에 설 때 비로소 참된 믿음이 드러납니다. 믿음은 한순간에 완성되지 않으며 내일과 또 다음 날까지도 매일매일 새롭게 승리해 나가야 합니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지정의라고 하는 전인격적인 반응이 믿음의 필수적인 요소로서 우리의 인생을 바꾸어가고 그 안에서 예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제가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 이야기를 들려드린 이유가 있어요. 우리 믿음을 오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점검해보자라는 것입니다. 혹시 나에게 문제가 없는가? 내 믿음은 정말 제대로 바르게 서 있는가? 고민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불과 얼마 전에 하셨던 말씀이에요. 어떻게 시작하냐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시작을 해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면 앞에 어떤 내용이 나오고 그 내용 이후에 이것이 연결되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라고 하는 의미겠죠. 앞에 어떤 내용이 있었느냐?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수제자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가 아주 감정적으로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듯한 예수님의 최고의 극찬을 받았다가 최악의 질책을 받았던 일이 있었습니다. 먼저 최고의 극찬을 받는 장면부터 보면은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16절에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스라엘의 최북단 지역이거든요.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하는, 혹은 가이사랴 빌립보라고도 하죠. 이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예수님이 걸어가시다가 제자들한테 질문하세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든. 그러니까 제자들이 자기가 들은 얘기를 다 예수님께 말씀을 드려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세례 요한이 죽은 다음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세례 요한이 곧 예수님이라고 사람들이 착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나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 중에 위대한 선지자가 다시 이 땅에 오셨구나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제가 들었습니다.
이 대답을 듣고 계신 예수님이 불쑥 질문하세요. 그럼 니들은 내가 누구 같으냐? 너희들이 생각하는 나는 어떤 존재냐? 이때 예수님은 3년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수제자답게 베드로가 역사에 남을 위대한 대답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게 왜 역사에 남을 만한 대답이냐? 예수님의 반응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이 참 격한 반응을 하시는데, 자, 14절, 17절부터 볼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베드로의 원래 이름이 시몬입니다. 바요나, 요나의 아들 시몬아라고 하는 것인데, 이 베드로가 시몬에서 베드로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뀌는 시점이 여기에요. 너는 이제부터 베드로다. 큰 반석이다. 그리고 뭐라고 하시느냐? 무려 천국 열쇠를 준다라고 말씀하세요. 천국 열쇠. 뭐 베드로에게 어떤 신비로운 능력이 부여되거나 뭐 실제로 어떤 열쇠를 주거나 그게 아니에요. 베드로가 말했던 그 입의 고백이 위대한 천국의 열쇠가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천국으로 들어가는 길, 그것은 무엇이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는 거죠. 그 신앙의 고백이 뭐예요? 예수님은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백 위에 공동체가 세워지죠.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가 세워지는데 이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교회 안에서 천국의 열쇠를 통해 사람들이 구원받는다라는 의미겠죠. 우리가 왜 교회에서 전도를 하는가? 사람들이 왜 와야 된다라고 얘기하느냐? 그것은 이곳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는 천국 백성이 되게 하는 곳, 천국 열쇠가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베드로의 입에서 이런 고백이 나왔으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기쁘셨겠어요. 그렇죠? 베드로를 그렇게 칭찬하시는 거예요. 으쓱했겠죠, 어깨가. 근데 그러자마자 다음 사건이 터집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들으시고 나서 본격적으로 이제 어떤 일이 나에게 일어날 것인가를 제자들에게 얘기하세요. 내가 이제 잡혀서 고난을 당할 것이다. 내가 이제 죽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다. 이 얘기를 쭉 하시니까 예수님이 죽으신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으니 그것도 억울하게 붙잡혀가지고 내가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니 그런 끔찍한 일이 우리 예수님께 일어나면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 베드로가 또 이런 주장을 하죠. 21절에 이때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베드로 딴에는 예수님은 엄청 위하는 말이었어요. 아니 어떻게 그런 인간들한테 예수님 붙잡혀서 억울하게 죽으십니까? 그러면 안 됩니다. 제가 막겠습니다. 그 말을 들으신 예수님이 전혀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이세요. 23절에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베드로가 엄청 놀랐을 것 같아요. 갑자기 막 너는 베드로다 막 천국 열쇠 얘기하시다가 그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하시니 다른 제자들도 다 놀랬겠죠. 이게 베드로가 그렇게 잘못했나? 아니 어떻게 방금 전까지 이렇게 칭찬하시다가 지금 사탄이라고 막 베드로를 막 욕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베드로가 무슨 결에 충정에서 우러나오는 말이었지만 그 말에는 앞서 했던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정반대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 예수님은 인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실 것이고 메시아로서의 위대한 사역을 하시는 것인데 그것을 베드로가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만이 아니라 예수님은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도 얘기하셨다고 했잖아요. 싹 다 무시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건 다 모르겠고 어쨌든 예수님은 지금 이 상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다가 지금 예수님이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면 다 모두에게 좋습니다 라는 것인데 베드로의 그 말은 사탄이 가장 기뻐할 만한 주장이었던 것이죠. 자, 이 분위기 어쩔지, 이 분위기에서 예수님께서 24절에 이렇게 얘기하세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말씀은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믿는다면 이라고 하는 말로 같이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나를 믿느냐, 나를 따라오길 원하느냐, 그러면 이렇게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말했던 믿음의 고백이 있었고 베드로가 착각하여서 이야기했었던 믿음에 반대되는 예수님이 무엇을 하실 것인가, 예수님의 위대한 사역에 대한 그것이 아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전혀 다른 예수님의 메시아로서 우리에게 믿음의 대상이 되신다면 우리는 필수적으로 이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 아까 믿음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믿음은 머릿속으로만 이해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어떤 지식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들이심을 믿는 것, 아는 것, 이거 부정할 수 없는 팩트죠. 그러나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 마음에 깊이 깨닫고 그리고 감사하며 이것을 느낀다면 여기에 예수님의 뜻에 합당한 방향으로 우리가 이끌림받아 가야 된다.
이걸 설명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여기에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믿음의 삶이란 어떤 것이냐? 너희가 천국의 열쇠를 가진 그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로서 나를 믿는다고? 그렇다면은 너희는 이렇게 사는 것이 마땅해. 첫 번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 자기 부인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자기 부인. 자, 누구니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부인이 뭐냐면 헬라어로 아파르네오마이라고 하는 뜻인데, 말인데, 아파르네오마이는 뭐냐? 완전하게 거절하다, 거부하다, 부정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적당하게가 아니라 완전하게 끊어내는 거. 마태복음 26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잡혀가세요. 잡혀서 어디로 가시냐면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집의 뜰로 예수님이 잡혀가십니다. 그래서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유대인 사이에 그들 공동체만의 유대인들의 사법기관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예수님이 신문을 받으시기 위해서 그것을 끌려가세요. 거기 끌려가셨을 때 제자들이 어떻게 하느냐? 다 도망갔습니다. 혹시 저기에 나도 엮여가지고 잡혀갈까 싶어가지고 다 도망갔어요. 근데 베드로는 그나마 그래도 뭐 수제자인 체면이 있어서 그런지 예수님이 어떻게 되시는지에 대하여서 알아보기 위하여 저 멀리에서 그 대제사장의 뜰을 멀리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의 모습을 눈썰미 좋은 여종 하나가 베드로의 모습을 발견하고 눈치를 채요. 물어봅니다. 당신은 저기 잡혀있는 저 예수라고 하는 사람과 같이 다니던 사람 아닙니까? 그분의 제자라고, 저 사람의 제자라고 하던 사람 아닙니까? 그랬을 때 베드로가 아니라고 딱 잡아대죠. 근데 얘가 안 가는 거예요. 계속 물어봐요. 맞는데, 맞는데. 그때 베드로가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는 게 마태복음 26장 72절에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여기서 부인하다가 아파르네오마예요. 예수님하고 나는 상관없다. 잡혀갈까봐 지금 정말로 예수님 나는 맹세하면서 나는 저 사람과 상관없다라고 했을 때의 부정이 바로 여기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기 부인이라고 했을 때 사용된 단어예요. 그러니까 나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부정해라. 그럼 뭘 부정하느냐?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당연한 것으로 여겼던 나의 과거 옛사람에 대해서 잘했던 것까지 모두 다 부정하라는 게 아니에요. 다만 예수님 만난 이후에 이건 아니구나라고 깨달아졌던 것들 있잖아요. 그죠? 예수님 만나기 이전에 내 삶의 중심이 되었던 나의 어떤 생각이라던가 나의 기준이라던가 나의 고집이라던가 뭐 어떤 모든 것들이 다 예수님의 뜻과 합당하지 않다면 그것들은 나는 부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부인해야 된다.
예전에는 내 생각과 내 모든 것이 기준이 되고 전부였다면 이제는 예수님의 말씀이 새로운 기준으로서 여기에 내 삶의 중심을 딱 잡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쉬우냐? 한번 뭐 그렇게 하기라고 했다고 하면은 그게 계속 이어지면은 어떻게 보면 좀 쉬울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뭐 결단하기만 하면 되니까. 그런데 이게 어려운 이유는 뭐냐? 이게 매번 우리에게 걸림돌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게 우리한테만 문제냐? 심지어 사도 바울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로마서 7장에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바울도 힘들었대요. 바울도 자기 부인을 하는 삶을 사는 것이 힘들다고 얘기합니다. 내가 내 새로운 내 삶의 기준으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 삶이 너무 어려웠다라는 거예요. 바울도. 왜냐? 내 안에서 계속해서 부인되어야 될 나의 자아가 자꾸 뚫고 나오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서 정말로 중요한 어떻게 보면 변화의 첫걸음이 예수님을 위하여서 자기 부인하는 것이에요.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 믿는 평생에 계속해서 일어나야 할 우리의 믿음의 모습인 것입니다. 믿음의 삶 두 번째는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셨냐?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게 뭘까요? 앞선 자기 부인이 나의 죄악됨을 깨닫고 인정하면서 그것을 바탕으로 했던 과거의 나를 내가 이제 외면하는 것, 끊어내는 것이라고 했잖아요. 이건 어떻게 보면 소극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무엇이냐? 예수님을 믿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어려움이라던가 고난이나 희생 같은 것들이 있을 때 내가 이것에 대해서 능동적으로 내가 짊어지겠다라고 하는 적극적인 변화입니다. 십자가라는 게 기본적으로 무엇을 상징합니까? 고난 상징이에요. 고난. 십자가의 고난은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십자가를 지었다라는 것은 우리를 위한 고난당하셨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희들도 다른 사람들의 십자가를 져. 이게 아니라 너희들 스스로의 십자가를 져. 그런 심정으로 날 따라야 된다. 믿음 생활을 할 때 고난이나 어려움도 있겠지만 이것을 내가 기꺼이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는 능동적인 마음, 자세가 있어야 돼요. 보통 사람들은 착각하기 쉬운 게 뭐냐? 예수님 믿으면 인생 꽃길 펼쳐진다고 생각해요. 아, 뭐 예수님 믿으면 다 잘 될 거야. 만사형통 될 거야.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길이 펼쳐지긴 해요. 무슨 길이 펼쳐지냐? 그분께서 가신 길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그분의 가신 길은 기본적으로 십자가의 길이잖아요. 자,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십자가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 맨날 고통스럽고 고난이고 뭐 내가 미쳤지, 내가 이 길을 왜 왔나, 개고생이라고 후회하는 그것이 십자가의 길이냐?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고난도 있겠죠. 그러나 십자가의 길을 너무 고난 일변도로 생각하는 건 문제예요. 그 안에는 가시밭길 같은 어려움도 있지만 때로는 또 그 어려움 뒤에는 새로운 은혜의 길이 있고 위로의 길이 있고 실제로 꽃길도 있는 것이고 위로도 있는 것이고, 십자가에 항상 어려움만 있습니까? 고통만 있습니까? 영광도 있고 기쁨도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 길을 내가 가겠다라고 하는 각오를 가지고 나아갈 때 그분의 뒤를 따라가는 것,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에게 있는 내 삶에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도 있다 할지라도 이것을 내가 기꺼이 이 삶을 내가 감당하면서 주님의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래서 꽃길같이 이렇게 길이 좋을 때는 그 좋은 길에 감사하고, 가시밭길처럼 어려울 때는 이 길에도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면에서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을 적극적으로 살았던 바울이 하는 고백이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빌립보서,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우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자, 바울이 아주 유명한 말을 했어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을 했던 이유는 무엇이냐? 앞서 나온 거예요. 나는 궁핍한 적도 있었습니다. 나는 배부른 적도 있었습니다. 힘든 적도 있었고, 그리고 편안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여건들이 있을 때 그 삶 속에서 나는 어떻게 했느냐? 가시밭길 같은 비천과 배고픔과 궁핍에 있어도 나는 감사할 수 있었고, 꽃길 같은 풍부함과 배부를 때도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내가 그분의 능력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던 삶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이게 십자가의 길을 가는 사람다운 고백 아닐까요? 어디에 있느냐, 어떤 삶을 펼쳐지느냐, 어떤 삶이 나에게 닥쳐오느냐, 이게 문제가 아니라 거기에 누구와 함께 있느냐, 누가 말씀하신 길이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서 예수님 뭐라고 하시냐면 나를 따르라 라고 얘기했어요. 나를 따르라. 그냥 그 길 너 혼자 가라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나를 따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앞서가겠으니 내 뒤를 따라와라 이 의미도 되겠지만 내가 너와 함께 가겠으니 같이 가자라고 하는 의미도 되겠죠. 예수님을 믿는 것은 무리한 짐을 이렇게 딱 지어주고 네가 여기서 살아남는지 죽는지 내가 한번 보겠다, 서바이벌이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분과 기본적으로 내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결단이고, 그리고 그 삶을 실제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가는 것이죠. 저는 우리 모두가 이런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이게 바로 우리 믿음의 본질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믿음은 뭐냐? 우리가 단순히 우리 머릿속으로만 알고 있는 것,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적인 만족을 주는 게 믿음이 아니고, 감정적으로 내가 기쁘고 슬프고 아프고 즐겁고 뭐 이런 감정을 내가 교회 안에서 예수님 믿는 믿음 안에서 느끼는 거, 그것만이 아니고 내가 이렇게 살아야겠다라고 하는 결단하고 그 삶이 내 삶이 되도록 노력하고 힘쓰고 애쓰는 거, 그것만이 아니라 이 세 가지가 다 합쳐져서 진리 안에 거하고 내가 여기에 내 마음을 온전히 두며 내 삶을 거기에다가 맡겨드리고 그렇게 살아가기 위하여 애쓰고 힘쓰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삶, 그게 바로 진정한 믿음의 삶이죠. 저는 우리 모두가 그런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라요. 그래서 예수님 다시 오실 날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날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시면서 네가 정말 그렇게 살았구나, 네가 정말 나를 따르는 삶을 살았구나, 자기 부인하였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을 그렇게 나를 위해서, 나와 함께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왔구나, 그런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